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서른일곱 세 간호사인 저에게 찾아온 사랑, 그리고 예상치 못한 시련. 십이 년 경력의 전문 의료진을 나이 많은 시다바리로 취급한 시어머니와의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사연 함께 하겠습니다. 서른일곱 살 늦은 나이에 찾아온 사랑이었습니다. 대학병원 중환자실에서 십이 년째 근무하는 간호사인 저에게는 결혼은 이미 포기한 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나이 때문에 좋은 사람 만나기 어렵다고 했고 저 역시 그런 말들에 체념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칠십 세 어머니가 심장마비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아들인 민수는 서른 살의 회사원이었는데 어머니를 잃을까봐 벌벌 떨고 계셨습니다. 저는 밤새 정성껏 어머니를 돌봤고 다행히 큰 고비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민수는 제가 어머니를 돌보는 모습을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환자분들을 친어머니처럼 보살피는 제 모습에서 진짜 효부의 모습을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 회복되신 후 민수는 용기를 내어 저에게 만남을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차이 때문에 망설였습니다. 요즘 남자들은 나이 어린 여자를 선호한다는 것이 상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민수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많은 것이 더 좋다고, 인생 경험도 많고 성숙한 여성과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효자였습니다. 어머니 건강을 위해 매주 병원에 모시고 오고 몸에 좋다는 음식은 빠짐없이 챙겨드렸습니다. 그런 아들을 보면서 저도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이런 효자라면 분명 아내도 잘 모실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일 년간의 교제 동안 민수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삼 교대 근무로 힘들어하는 저를 항상 배려해 주었고 간호사라는 직업을 무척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환자분들을 돌보는 제 모습을 보며 우리 어머니도 나이 드시면 이렇게 돌봐달라고 농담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결혼을 결심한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고 무엇보다 민수가 제 나이와 직업에 대해 전혀 편견이 없다는 점이 고마웠습니다. 오히려 간호사 아내를 두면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든든해 하실까라며 기뻐했습니다. 드디어 양가 상견례 날이 정해졌습니다. 민수는 자신만만했습니다. 어머니의 생명을 구해준 은인이자 앞으로 시부모님 건강까지 돌봐드릴 수 있는 며느리를 모시게 되어 얼마나 좋아하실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저 역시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효자인 민수의 부모님이라면 분명 좋은 분들일 것이고 간호사라는 직업도 좋게 봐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정성껏 선물을 준비하고 단정한 옷차림으로 예비시댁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때만 해도 몰랐습니다. 제가 곧 겪게 될 충격적인 현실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예비시댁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현관에서 신발을 벗는데 시어머니가 나와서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시는 시선이 차가웠습니다. 인사도 받기 전에 나이부터 확인하시는 모습에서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이가 서른일곱이라는 사실에 노골적으로 실망하시는 표정이었습니다. 정중하게 인사를 드렸지만 시어머니의 표정은 여전히 썩 내키지 않는다는 듯 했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을 드렸더니 선물 포장지도 제대로 뜯어보지 않고 한쪽에 던져두시는 모습이 서운했습니다. 거실로 들어가 앉자마자 시작된 것은 마치 채용 면접 같은 질문 공세였습니다. 나이, 학력, 월급, 가족 상황까지 빠짐없이 캐물으셨는데 특히 간호사라는 직업에 대한 반응이 가관이었습니다. 의사가 아니라 간호사라는 사실에 노골적으로 실망하시는 표정을 감추지 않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우리 아들이 공부를 그렇게 잘했는데 왜 간호사와 사귀는지 모르겠다고 중얼거리셨습니다. 십이 년간 환자들의 생명을 돌보며 쌓아온 경력이 한순간에 무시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이었던 건 남자친구의 여덟 살 어린 여동생이었습니다. 그 아이는 제 앞에서 대놓고 코웃음을 치며 간호사는 그냥 의사 시다발이 아니냐고, 돈도 별로 못 벌 텐데 오빠가 고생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더 가관인 건 그 아이가 스마트폰으로 제 얼굴을 몰래 찍으려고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마도 친구들에게 보여주려는 것 같았는데 그 순간 정말 모욕감이 들었습니다. 요즘 간호사들은 다 나이 많아서 시집 못 간 사람들이라고 들었다는 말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여동생의 발언에 저도 모르게 움찔했지만 더 놀라운 건 시어머니의 반응이었습니다. 딸을 타이르기는커녕 고개를 끄덕이며 요즘 애들은 솔직해서 좋다며 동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간호사 일이 얼마나 힘든데 그 나이에 결혼해서 애까지 낳으면 감당이 될까 싶다고 덧붙이셨습니다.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저를 깎아내리는 말들을 서슴지 않으셨습니다. 민수 아버지는 신문만 보고 계셨고 아무도 시어머니를 말리지 않았습니다. 민수가 원래 의사와 사귀고 있었는데 갑자기 간호사와 사귄다고 해서 얼마나 실망했는지 모른다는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민수에게서 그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나이도 나이인데 간호사 월급으로는 손자 교육비도 제대로 못 댈 것 같다며 요즘 사교육비가 얼마나 비싼지 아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 손자 교육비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제가 벌어온 돈에 대해서도 노골적으로 평가절하하는 모습이 너무 불쾌했습니다. 여동생은 거기에 기름을 부으며 나이가 많으니까 애 낳기도 힘들겠다고 고령 출산이 위험하다면서 오빠가 걱정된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딸의 말에 맞장구를 치며 서른일곱에 첫애 낳으면 위험하다고, 간호사면 그런 거 잘 알 텐데 왜 이렇게 늦게까지 결혼 생각을 안 했을까 하고 의아해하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집안이 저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나이 많은 간호사, 별로 탐탁지 않은 며느리감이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일격은 집을 나서려 할 때였습니다. 시어머니가 현관에서 다음에 올 때는 민수와 같이 오라고, 혼자 오는 건 좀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마치 제가 염치 없이 혼자 찾아온 것처럼 말씀하시는 게 참으로 어이없었습니다. 민수가 부모님께 인사드리라고 해서 온 것인데 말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났습니다. 그동안 간호사라는 직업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하루아침에 이렇게 무시당할 줄 몰랐습니다. 더구나 사랑하는 사람의 가족에게서 말입니다. 그날 저녁 민수에게 전화가 왔을 때 저는 솔직하게 기분이 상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민수의 대답은 실망스러웠습니다. 어머니가 원래 그러시니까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실 거라며 이해해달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앞으로 이 결혼이 순탄하지 않을 것이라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 챕터에서의 충격적인 첫 만남 이후 결혼 준비는 계속되었지만 분위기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민수는 어머니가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실 거라고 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시어머니의 태도는 날이 갈수록 더욱 노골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첫 번째 황당한 요구는 첫 만남 후 일주일 만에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전화를 걸어와 친척 고모할머니가 아프시니 집에 와서 봐달라고 하셨습니다. 병원 가기는 멀고 돈도 아깝다며 간호사인 제가 와서 혈압이나 재고 주사 한 대 놔주면 될 거 아니냐는 것이었습니다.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했을 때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갑게 변했습니다. 간호사면 그런 일쯤은 쉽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가족이 되려는 사람이 이 정도 부탁도 못 들어주면 어떡하냐며 서운함을 드러내셨습니다. 마치 제가 냉정하고 인정머리 없는 사람인 것처럼 몰아가는 말투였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시어머니 본인의 건강검진 결과를 제가 해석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의사가 설명해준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겠으니 간호사인 제가 쉽게 설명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앞으로 어떤 약을 먹어야 하는지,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 식이요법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모든 것을 저에게 의존하려고 하셨습니다. 심지어는 동네 아는 분들의 건강 상담까지 떠맡기려 하셨습니다. 시어머니가 동네에서 자랑하기를 며느리가 간호사라서 뭐든지 물어보면 다 알려준다고 소문을 내셨던 것입니다. 그 바람에 시어머니 친구분들이 줄줄이 전화를 걸어와 각종 건강 문제들을 상담해달라고 했습니다. 무릎이 아프다, 어깨가 결린다, 소화가 안 된다는 등의 상담 전화가 하루에 서너 통씩 걸려왔습니다. 야간 근무를 마치고 쉬고 있는데도 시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전화번호를 알려주셨습니다. 정중하게 병원에 가보시라고 말씀드려도 간호사인 며느리가 있는데 왜 돈 들여 병원에 가야 하냐는 반응이었습니다. 가장 어이없었던 건 시어머니가 동네 사람들에게 저를 마치 가정의처럼 소개하고 다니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며느리가 간호사라서 집에서도 진료를 받을 수 있다며 병원비 아끼고 싶으면 연락하라고 하고 다니셨던 것입니다. 극한의 요구는 어느 추운 겨울날 밤에 찾아왔습니다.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새벽 육 시에 걸려온 시어머니의 다급한 전화였습니다. 밤새 열이 나고 몸이 아프니 지금 당장 와서 돌봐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병원에 가기는 귀찮고 며느리 될 사람이 와서 돌봐주면 될 거 아니냐는 논리였습니다. 십이 시간 근무를 마친 몸으로 피곤해서 비틀거리는 상황에서 받은 그 전화는 정말 황당했습니다. 응급 상황이면 백십구를 부르거나 응급실에 가야 한다고 말씀드려도 간호사인 며느리가 있는데 왜 그런 번거로운 일을 해야 하냐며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건 시어머니가 민수에게까지 전화를 걸어 왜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돌보지 않느냐고 따지셨다는 것입니다. 민수는 그날 저에게 전화를 걸어와 어머니가 많이 아프시니 잠깐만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가족이 저를 어떤 존재로 보고 있는지 명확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날 새벽 겨우 이 시간 잠을 잔 상태로 시댁에 갔습니다. 가보니 시어머니는 단순한 감기 기운이었는데 저를 마치 개인 간병인처럼 부리려고 하셨습니다. 체온을 재고 약을 챙겨드리고 죽까지 끓여드리는 동안 시어머니는 당연하다는 듯 누워 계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의 요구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정기적으로 와서 혈압을 재고 건강 상태를 체크해달라는 것은 기본이었고 친척들이 아플 때마다 저를 부르려고 하셨습니다. 마치 집안 전용 간병인을 둔 것처럼 행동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기를 며느리가 간호사라서 병원비 안 들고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친척들까지 가세해서 저에게 각종 의료 상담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시어머니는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 자주 오시기 시작했습니다. 간호사인 며느리가 있으니 특별 대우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신 것 같았습니다. 의사 선생님께 특별히 잘 봐달라고 부탁해달라거나 검사 결과를 빨리 알려달라는 등의 요구를 서슴지 않으셨습니다. 동료들 앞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질 때마다 얼마나 창피했는지 모릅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부탁하면 뭐든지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계셨고, 제가 거절하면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이럴 수 있냐며 큰 소리를 내셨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이 결혼이 정말 옳은 선택인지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가족이지만 저를 단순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의료진 정도로 생각하고 계신다는 게 너무 슬펐습니다. 민수에게 이런 어려움을 털어놓아도 돌아오는 대답은 항상 같았습니다. 어머니가 원래 그러시니까 이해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점점 저는 이 결혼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추석 명절은 제 인생에서 가장 치욕적인 하루가 되었습니다. 삼 교대 근무 중이었지만 특별히 휴가를 내고 예비 시댁에 인사드리러 갔습니다. 명절이니까 더욱 정성을 들여 비싼 선물들을 준비했습니다. 한우 선물 세트와 고급 과일, 그리고 시어머니께 드릴 건강식품까지 정말 마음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시댁 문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현관에서 신발을 정리하는데 시어머니가 제 선물들을 보시더니 고개를 갸우뚱하셨습니다. 간호사 월급으로 이런 비싼 선물을 어떻게 샀는지 의아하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분수에 맞지 않는 일을 한 것처럼 여기시는 듯 했습니다. 명절 차례 준비 과정에서도 저는 철저히 배제되었습니다. 다른 며느리들은 주방에서 함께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저에게는 가만히 앉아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도와드리겠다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아직 정식 며느리가 아니니까 굳이 그럴 필요 없다며 거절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른 며느리들이 저를 보는 시선이 참으로 어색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식사 시간의 노골적인 차별이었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커다란 상 위에 온갖 명절 음식들이 가득 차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가족들에게는 비싼 한우갈비를 내어주시면서 저에게만 따로 작은 상에 소고기 미역국과 밥, 그리고 나물 몇 가지만 차려주셨습니다. 아직 가족이 아니니까 가족용 음식은 함께 먹을 수 없다는 황당한 논리였습니다. 갈비 굽는 냄새가 코를 찌르는 가운데 홀로 미역국을 떠먹는 모습이 얼마나 초라했는지 모릅니다. 더욱 서러운 건 친척들이 저를 힐끔힐끔 보면서 수군대는 모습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치 저를 구경거리로 만드는 것 같았습니다. 간호사라는 직업, 나이, 외모까지 하나하나 품평하듯 친척들에게 설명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좋은 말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아쉬운 점들만 부각시키며 마치 민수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것처럼 몰아가셨습니다. 더 큰 시련은 친척들이 모인 자리에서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 거리낌 없이 험담을 늘어놓으셨습니다. 간호사는 그냥 의사 시다바리 아니냐, 나이도 많은데 돈도 별로 못 벌 것 같다. 삼 교대 근무하는 여자와 결혼하면 집안일은 누가 하냐는 식의 인신공격이었습니다. 친척 중 한 분은 요즘 간호사들은 다 성격이 거칠다고 들었다며 병원에서 환자들한테 짜증내는 모습을 봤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간호사 출신 며느리를 둔 지인 이야기를 하며 그 집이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장황하게 설명하셨습니다. 모든 이야기가 저를 겨냥한 것이라는 걸 모를 리 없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발언은 제 나이와 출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서른일곱에 첫 아이를 낳으면 위험하다. 간호사면 그런 것쯤은 잘 알 텐데 왜 이렇게 늦게까지 결혼 안 했냐는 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는 몸 나이가 많아서 애를 제대로 낳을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제가 준비한 명절 선물에 대해서도 험담을 하셨습니다. 간호사 주제에 너무 비싼 선물을 가져와서 부담스럽다고 차라리 그 돈으로 저축을 하는 게 낫겠다고 하셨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이 이렇게 무시당하는 것도 처음 경험하는 일이었습니다. 점심 식사가 끝난 후에는 더욱 노골적인 차별이 이어졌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거실에서 편안하게 티비를 보며 쉬고 있었는데 저만 혼자 작은 방에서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가족 대화에 끼어들 필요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작은 방에서 혼자 앉아있는 동안 거실에서 들려오는 제 험담 소리가 고스란히 들렸습니다.
우리 아들만 고생시킬 것 같다는 말, 차라리 다른 사람을 만났으면 좋았을 것이라는 말들이 귀에 꽂혔습니다. 친척들 앞에서 이런 모욕을 당하면서도 참고 견뎠지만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조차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신문만 보고 계시면서 마치 없는 사람 취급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나마 기대했던 민수마저 늦게 도착해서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계셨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시어머니의 무례함을 지적했습니다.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달라고, 간호사도 엄연한 전문직이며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소중한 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더욱 화를 내며 막말을 퍼부으셨습니다. 제가 뭔데 감히 시어머니에게 대들 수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나이만 많고 별 볼일 없는 간호사 주제에 건방지다는 모욕적인 발언까지 서슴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극적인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뒤늦게 명절 자리에 도착한 남자친구의 사촌 누나가 저를 보고 깜짝 놀라며 달려왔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이 년 전 제가 중환자실에서 밤새 돌봤던 환자였습니다. 당시 그녀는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입원했었고 의식을 잃은 상태가 며칠간 지속되었습니다. 가족들이 포기하려 할 때도 저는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고 정성껏 간병했었고 그녀가 의식을 회복했을 때 가장 먼저 본 얼굴이 저였습니다. 그녀는 제게 두 번째 생명을 받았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촌 누나는 시어머니를 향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분이 누군지 아시냐고, 제 생명의 은인이라고, 의사들도 포기할 뻔했을 때 끝까지 저를 돌봐주신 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증언에 친척들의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고 시어머니의 얼굴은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사촌 누나는 계속해서 그날의 상황을 생생하게 설명했습니다. 밤새 제 곁을 지켜주시며 손을 잡아주고 의식이 없는 저에게도 계속 말을 걸어주었다고, 그런 정성과 사랑이 있었기에 기적적으로 회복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결연하게 일어섰습니다. 더 이상 이런 모욕을 참을 이유도 참을 필요도 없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저를 존중하지 않고 단순히 무료 간병인 정도로 생각하는 집안과는 함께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간호사는 단순한 보조 역할이 아니라 환자의 생명을 직접 다루는 전문직이며 제가 지난 십이 년간 쌓아온 경험과 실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곳에서는 행복할 수 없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사촌 누나가 저를 말렸습니다. 고모가 잘못 생각하셨을 뿐이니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이제 제대로 아셨으니 달라지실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첫인상이 이렇게 나쁘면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라고, 더 이상은 무의미하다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당황하며 변명을 늘어놓으셨습니다. 오해였다고, 앞으로는 잘해주겠다고, 며느리로 인정하겠다고 하셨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지난 몇 달간 겪었던 모욕과 차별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는 없었습니다. 집 밖으로 나서려는 저를 붙잡으려던 순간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휴대폰으로 전화가 걸려왔는데 발신자는 병원 원장님이었습니다. 급한 일이 있어서 연락했다고 하시면서 제가 추진하고 있던 중환자실 개선 프로젝트가 시에서 우수 사례로 선정되어 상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원장님은 제가 개발한 환자 관리 시스템이 다른 병원들에도 모델이 될 거라며 곧 학회에서 발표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 전화를 받는 동안 시댁 사람들은 모두 제 얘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자 시어머니의 표정이 또다시 변했습니다. 간호사가 상을 받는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사촌 누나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요즘 간호사들은 단순히 간병만 하는 게 아니라 의료진의 핵심 구성원이라고, 특히 제처럼 경력이 많고 실력 있는 분은 병원에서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또 다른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독서 모임 회원들이었습니다. 매월 한 번씩 모여서 책을 읽고 토론하는 모임이었는데 회원들 대부분이 교수나 의사, 변호사 등 전문직 여성들이었습니다. 다음 모임 장소를 제 집에서 하기로 했는데 준비는 어떻게 할지 상의하려고 연락한 것이었습니다. 통화 내용을 들은 친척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간호사가 그런 고급 모임을 주도한다는 게 신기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사촌 누나가 또다시 설명했습니다. 제가 대학 시절부터 독서와 토론을 좋아했고 졸업 후에도 꾸준히 자기개발을 위해 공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민수가 뒤따라와 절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정말 미안하다고, 어머니가 원래 그런 분이 아니었는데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고, 다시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결정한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민수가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사실 어머니가 제게 질투를 느끼고 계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완벽해서 상대적으로 본인이 초라해 보인다고 생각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이도 많고 학력도 높고 경제력도 있고 인품도 좋은 며느리 앞에서 시어머니로서의 권위가 무너질까봐 걱정하셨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모든 것이 이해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무례한 행동들이 사실은 열등감에서 비롯된 것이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당한 모욕들이 정당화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민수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이지만 결혼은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오늘 확실히 깨달았다고, 저를 존중하지 않고 이용의 대상으로만 보는 집안과는 함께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간의 연애와 결혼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처음엔 허탈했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았습니다. 사촌 누나가 저를 인생의 은인이라고 불러준 그 순간 제가 하는 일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며칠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시어머니가 동네 사람들에게 제 험담을 했던 것이 오히려 역효과를 낸 것이었습니다. 동네에서는 시어머니가 그런 훌륭한 며느리감을 놓쳤다며 안타까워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더 재미있는 건 민수의 회사 동료들 반응이었습니다. 제가 받을 상 소식이 지역 신문에 실렸는데 그 기사를 본 동료들이 민수에게 왜 그런 훌륭한 여자친구와 헤어졌냐며 후회하지 않느냐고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다시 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환자들을 돌보고 생명을 구하는 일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독서 모임도 더욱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고 병원에서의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역 자원봉사센터에서 의료봉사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매주 주말마다 소외계층을 위한 무료 건강검진에 참여하고 있는데 정말 보람찬 일입니다. 그곳에서 만난 다른 봉사자들과도 좋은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타인의 편견과 차별에 흔들리지 않고 제가 사랑하는 일을 묵묵히 해나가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결혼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그리고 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언젠가 저를 진정으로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고 오늘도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무료 간병인이 아닌 전문성을 인정받는 간호사로서, 그리고 다양한 재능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한 사람으로서 말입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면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